자, 반갑습니다. 모태솔로 형님들의 선녀 궁딱입니다. 자, 오늘은 여자들이 남자에게 관심이 없어도 충분히 할 수 있는 행동들에 대해서 한뚝배기 박살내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같은 경우 여성의 행동 하나하나에 나한테 호감이 있어서 이런 행동을 한 거 아닌가? 하고 아주 주옥같이 의미를 뒤지게 부여하시는 형님들의 머릿수가 거의 중국 인구 수준일 정도로 아주 질려버립니다. 물론 여자가 형님에게 호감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나온 행동일 수도 있어요. 하지만 확실하지 않으면 승부를 걸지 마라, 뭐 이런 거 안 배웠어요? 확실하지도 않은데 아주 시원하게 질렀다가 시원한 한강물에 둥실둥실 떠다니시는 분들이 속출하는 것을 방지하고자 하는 차원에서 호감이나 관심이 없는 남자한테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여자들의 행동들에 대해서 한따까리 야무지게 입을 놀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장 먼저 남자에게 관심이 없어도 충분히 원 없이 해줄 수 있는 여자의 행동 첫 번째는 바로 내 말에 여자가 웃어준다 입니다. 물론 여자가 내가 하는 말마다 다 웃어주고 나와 대화할 때 항상 미소를 띤 채로 대화를 주고받는다면 충분히 호감 표시일 수 있습니다. 다만 확률일 뿐이지 확신을 해버렸다가 봉변을 면치 못하는 형님들이 굉장히 많아요. 한마디로 형님에게 한치의 관심이 없더라도 그 여자의, 그 사람의 생물학적인 특성상 대상을 가리지 않고 상대방에게 잘 웃어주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사람일 수도 있고, 정말 아무 뜻 없이 순수하게 웃겨서 웃은 거일 수도 있겠죠. 개그 콘서트나 코미디 빅리그에 출연하는 개그우먼을 보고서 웃었다고 해서 그 개그우먼에게 호감이 있어서 웃은 게 아니듯이요. 그렇기 때문에 내 말에 웃어줬다는 이유로 어? 내 말에 이렇게 웃어준다고? 나한테 끼부리네? 나한테 호감 있네? 꼬셔야겠네? 라고 단정지었다가 괜히 참교육당하지 마시고 좀 더 신중하게 지켜보셔야 합니다. 자, 근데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. 여자가 내 말에 웃어주기는 하는데 <laughs> 예, 이런 식으로 약간 비열하고 옹졸하게 웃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거는 확률이 아니라 100%입니다. 100% 관심이 없다는 거예요. 이 표정을 필히 잘 기억해 놓으십시오. 자, 그리고 남자에게 관심이 없어도 얼마든지 해줄 수 있는 여자의 두 번째 행동은 바로 터치입니다. 물론 첫 번째와 마찬가지로 형님에게 호감이 있어가지고 형님의 몸에 터치를 하는 걸 수도 있어요. 다만 마찬가지로 중요한 건 확률일 뿐이다 라는 겁니다. 가벼운 터치가 아닌 여성이 형님의 손을 잡는다든지 팔짱을 낀다든지 이런 아주 진득하고 끈적한 스킨십 같은 경우에는 확신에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근데 여자가 형님과 대화를 하면서 가볍게 팔을 툭 친다든지 팔이나 어깨에 손을 갖다 댄다든지 이런 아주 가벼운 스킨십 같은 경우에는 그 여성이 형님을 단순히 마냥 편한 사람이라고만 생각을 한다거나 아무런 호감을 가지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도 무의식 중에 단순히 습관성으로 나올 수 있는 행동일 확률 또한 매우 무궁무진하다는 겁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약간 틱장애라는 습관을 가졌지만 저와 같은 습관을 가지고 있지 않은 사람들이 있듯이 마찬가지로 이 여자도 대화를 나눌 때 사람의 몸에 가벼운 터치를 하는 습관을 지니고 있는 사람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쳐맞은 거는 가벼운 터치일 뿐인데 거의 아리에게 매혹을 쳐맞았다시피 아주 씨발 정신 못 차리고 혼수상태에 빠져서 본인을 꼬셔달라는 완수신호일 거라고 섣불리 오해했다가 괜히 개망신당하고 문전박대 당하지 마시고 좀 더 신중하게 지켜보셔야 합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남자에게 관심이 어린 반푼어치도 없어도 얼마든지 해줄 수 있는 여자의 세 번째 행동은 바로 눈 마주치기입니다. 분명히 이 부분에서 여자랑 눈 한번 마주쳤다고 오해를 하는 새끼가 진짜로 있다는 말이야? 라고 의아해 하실 텐데 정말 죄송하지만 네 얘기입니다. 지하철에서 눈 마주쳤는데 이건 뭔가요? 버스에서 눈 마주쳤는데 저한테 호감 있는 건가요? 길에서 눈 마주쳤는데 번호 땄어야 됐나요? 진짜 이런 내용의 메일이 하루에 씨발 스팸 메일보다 많이 옵니다. 제가 지난번 영상들에서 도대체 몇 번을 말씀드렸는지도 모르겠고 앞으로 몇 번을 더 말씀을 드려야 이와 같은 메일들이 오지 않을지 아주 질려버립니다. 물론 여자가 형님에게 호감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형님에게 자꾸만 눈이 가서 눈이 마주친 거일 수도 있어요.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정확하게 눈 대 눈으로 아이 컨택이 반복적으로 이루어진다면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. 근데 문제는 눈이 한 번 마주쳤다는 이유로 혹은 그 여자의 시선이 나를 향하는 것 같은 느낌이다라는 이유로 섣불리 판단을 하는 건 삽시간에 나락으로 향하는 하이패스 차선이 될 수도 있다는 점 반드시 명심하십시오. 제발 좀 이만큼 말씀을 드렸으면 이제는 알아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시겠죠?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